안녕하십니까, 김가능입니다. 오늘도 요리 연습 기록 남기겠습니다. 오늘은 치즈 오믈렛이랑 딸리아뗄레 알프레도 만들었습니다. 오믈렛 설명은 생략하고요. 그릇에 버터 넣어서 준비해주고 여기에 면수랑 완전히 익힌 딸리아뗄레 넣어주고요. 한번 잘 섞어준 다음에 파르미지아노 투입. 계속 섞어가면서 면수를 넣어가며 소스 농도를 조절해주면 완성입니다. 이게 오늘 만든 치즈 오믈렛이고요. 그리고 요게 오늘 만든 딸리아뗄레 알프레도입니다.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. 안녕!